많이 아는 게 아니라 아는 척하는 게 문제다. 투자에서 실패하는 사람들은 정보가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많이 알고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이죠. 워런 버핏은 말했습니다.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를 때 생긴다. 오늘은 수많은 투자자를 실패로 이끄는 세 가지 착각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첫째, 지식이 수익을 만든다고 믿는 착각. 요즘은 누구나 경제 뉴스, 유튜브, 리포트를 통해 하루에도 수십 개의 투자 정보를 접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그렇게 많이 배우는데 왜 수익은 늘지 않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식은 방향을 알려줄 뿐 실행을 대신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은 말했어요. 인간은 생각보다 훨씬 감정적이다. 논리로 행동하지 않고 감정으로 합리화한다. 지식은 무기지만 감정에 지배당하면 오히려 스스로를 찌릅니다. 둘째, 확신이 곧 정답이라고 믿는 착각. 많은 투자자가 한 번의 성공 이후 나는 시장을 읽었다 착각합니다. 그때부터 분석이 아니라 자기 확신으로 판단하죠. 하지만 시장은 늘 인간의 확신을 시험합니다. 버핏의 파트너 찰리 멍거는 말했습니다. 확신은 위험하다. 세상은 내가 맞다는 증거보다 내가 틀렸다는 이유를 더 많이 갖고 있다. 투자는 맞히는 게 아니라 틀릴 때 버티는 게임이에요. 확신보다 중요한 건 손실을 견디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셋째, 움직여야만 뭔가 이룬다고 믿는 착각. 불안할수록 사람들은 무언가 해야 할 것 같다는 충동을 느낍니다. 하지만 시장은 행동이 아니라 인내에 보상합니다. 가만히 있는 용기가 빠르게 움직이는 기술보다 훨씬 어렵죠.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어요. 조급함은 가난한 사람의 습관이다. 가만히 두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시장이 주는 복리의 선물을 영원히 받을 수 없습니다. 투자의 본질은 아는 척이 아니라 모른다는 자각입니다. 시장을 이기려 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그 순간부터 실패는 경험이 되고 경험은 자산이 됩니다. 결국 잘 될 겁니다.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확신보다 구조를 만든다 라고 남겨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당신의 돈도 마음도 투자도 복리의 궤도 위에 오를 겁니다.